여기 지금 감춰져 있는 음식이 어머니의 작품인데, 네, 그거는 마지막에 오픈하도록
그래? 아, 이게요? 아,
마지막에 오픈.
하겠습니다.
그럴까요?
네네.
저만 살짝 보면 안 되잖아요.
되죠.
아, 돼요?
되죠, 되죠. 네.
반칙 아닙니까?
나 반칙 좋아해.
이런 반칙왕.
기가 막힐 수 있다. 이 술하고 궁합이 정말 기가 막힐 수 있다.
네. 대한민국의 단언컨대 여기밖에 없다.
아,
빙고.
네, 네.
그래요?
내가 정말 정말 세상에서 좋아하는 먹거리 중에 세 가지 중에 한 가지야, 이게.
뭐길래, 너무 궁금해.
일단 빨리 빨리 술을 먹읍시다. 술을 먹어야지, 저.
일단은 술은 도수가 낮은 데서 높은 데로 시음을 하시는 거라서 아까 맛보셨던 술이 되는 과정에 있던 술의 도수를 확 낮춰서 6.5도로 만든 막걸리가 바로 이 호랑이입니다.
그렇죠.
요즘 젊은 MZ 세대들이 제일 좋아한다는 막걸리.
네, 요게 맛도 그렇지만 디자인도 약간 전래동화 표지 같다 이런 얘기를 해서 좀 귀엽다, 정겹다 이런 표현을
맞아요, 맞아요. 애들.
저는 우리 술 이 제일 아쉬운 것 중에 하나가 병의
들으면서 네.
디자인.
모양이라든지, 근데 그게 항상 아쉬울 때가 너무 많은데 여기는 전혀 그런 게 없는 것 같아요.
아, 맞아.
너무 예쁘고.
이뻐. 근데 색깔이 유난히 하얘요. 딴 데보다. 우유 색깔이야 유난히 하얀데?
감사합니다.
아,
맛있게 드십시오.
자, 바로
쌀 향이 나요.
냄새도 그렇게 없어. 냄새도. 그리고 탄산성도 0.1도 없어요. 와.
이게 텁텁함이 없고 딱 다 마시고 나면 뒤끝이 그냥 되게 이렇게 물을 마신 것 같이
와, 이제
냄새도 그렇게 없어.
깨끗하다? 개운하다? 이런 느낌.
저희 술이 국내에서 나오는 막걸리 중에 가장 라이트한 가벼운 맛을 좀 추구하고 있거든요.
맞아요.
저희 약간 식전 음료로 드실 수 있는 가벼운 맛입니다.
네.
네.
정말 깔끔함에서는 이게 왕인 것 같아요, 진짜.
네.
특이하네. 매력 있네, 이거.
다음 거 해드려도 될까요? 네.
예. 저희는 많이 줄수록 좋아요.
요거는 아직 라벨이 없는데 저희가 중간중간 좀 재밌는 도전을 해보겠다 생각해서 신상술입니다. 네.
아, 이게 이제 그 미지의 술이구나, 이게.
네. 네, 그래서 이거, 근데 요것도 사실 도수는 지금 드신 것보다 높은데요. 아마 드시면 아, 이게 그렇게 높아? 라는 생각을 하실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정확히 맞출 수 있어요.
그래?
뭐예요?
네.
일단 시트러스.
네, 시트러스 계열 들어있고요.
그렇죠.
아, 되게 특이해요.
그리고 향은
술에서는 한 번도 못 맡았던 그냥 향이 확 올라와요.
유자다, 유자.
네, 유자도 있고요.
그래, 유자 맛은 난다.
설명을 좀 드리자면 이제 쌀 다음으로는 사과, 요 옆에 과수원이 있거든요. 거기서 생산된 사과도 들어가고 유자 들어가고 로즈마리, 그리고 마지막 재료가 또 하나 있는데 꿀이 들어갑니다.
꿀이요?
네, 저희가 양봉도 같이 하고 있거든요.
안 하시는 게 뭐예요, 여기서는?
아, 시골 살면 다 하게 되어 있어요. <laughs>
와, 내가 꿀을 못 맞추다니. 전 진짜 꿀 진짜 좋아하거든요.
네, 근데 그 꿀은 들어갔을 때 그냥 단맛이 아니라 약간 쌉싸래한 맛을 내서 드시고 나셨을 때 좀 입안이 깔끔해지고 쌉싸래한 엔딩을 맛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게
그러면 우리가 빨리 56도까지 하고 드셔보시는 걸로 할까요?
그렇죠.
46.5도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따로
<laughs>
와, 이거 진짜 맛있다.
그래?
네.
이 반응 너무 좋은데요? 좋은데요?
우와, 이거 진짜 맛있다. 완전 내 스타일이야, 이거. 오, 너무 맛있어, 나.
오늘 먹은 것 중에 첫 맛은 이게 가장 달다.
아,
네, 맞아요.
제일 달아요.
네, 맞아요. 오로지 쌀에서 나온 맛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역시 한국 사람은 소주구나. 이게 막걸리는 좀 뭔가 개량 한복 같은 느낌이면 이거는 진짜 전통 한복 같은 느낌이 딱 들어요.
자, 그럼 제가 이거 좀 설명 좀 해드릴까요?
예, 예.
네, 네, 오래 기다리셨을 텐데 요거는 저희 집안에 내려오는 준치김치라는 김치입니다. 여기
네, 있어요.
예.
생선살이 보이실 거예요. 요거는 준치라는 생선 들어보셨어요?
예.
썩어도 준치라는 거.
썩어도 준치. 네, 준치가 가시가 이렇게 갈고리 모양으로 생겨서 생선은 좀 큰데 이걸 먹기가 너무 힘들어요.
네.
근데 영양가가 너무 좋고 너무 맛있어서 썩어도 준치라는 말이 나온 거예요. 김치랑 같이 숙성을 하면 생선 살은 남아있는데 그 안에 있는 가시는 다 녹아서 사라집니다.
그렇죠.
그래서 칼슘의 보고예요.
김치 안에 넣어놓으니까.
너무 멀죠?
드셔보세요. 드셔보세요.
집어드릴까요?
난 술도 술이지만 이 궁합이 술하고 이게 너무
진짜.
진짜 최고인데?
진짜. 아, 이건 저 진짜, 아, 이건 진짜 좀, 아, 놀랬어요, 정말.
이게 세잖아요, 술이 50도가 넘으니까.
네네.
근데 이 안에 돼 있는 준치가 쭉 내려져요. 고소하게. 되게 괜찮아.
이래서 페어링이 참 중요하다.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들어가는 거구나. 술이 이렇게 들어가는구나.
그래.
뭐 하나, 음식 하나 걸리니까 이렇게 들어오네요, 술이. 아, 저도 한 잔만 더 주시면 안 돼요?
네. 네. 아, 더 드릴 수 있습니다.
아, 마지막 여행 또 쉽지 않다, 오늘.
<laughs> 잘 먹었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이걸 가지고 저희가 한번 제대로 한번 가서 먹어보겠습니다.